네, 저번에 도메인 이어서 MPU6050이라는 모듈을 RVIZ에 띄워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라즈베리 파이랑 RVIZ 실행할 컴퓨터랑 MPU 센서가 있으면 되는데, RVIZ는 라즈베리 파이가 메모리가 작아가지고 작기도 하고 GPU도 없어가지고 이 RVIZ 실행할 컴퓨터가 따로 필요합니다. 다음 연결은 VCC랑 그라운드에 라즈베리 파이 5V랑 그라운드를 연결을 해주었고요. 다음에 SDA, SCL은 핀에서 SCL, SDA를 똑같이 이렇게 물려주었습니다. I2C 통신을 하기 위해서 선을 이렇게 구성을 하였고요. 바로 라즈베리 파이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을 복사를 할 건데 그 MPU 6050 드라이버 파일만 옮기면 되기 때문에 내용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 파일만 하나 보내게 됐고요. 파일을 받았으니까 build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Build 진행하기 전에 라즈베리 파이에 SMBus라는 이 라이브러리를 install 해주고요. Workspace로 가서 build를 해주는데 이 뒤에 추가적인 명령어가 있는데 이거는 병렬로 이제 build를 진행한다는 내용입니다. 메모리가 작아가지고 build를 하다가 그러니까 일반적인 concall build를 하면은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병렬로 나누어서 안전하게 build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build가 끝나면은 지금 현재 build가 13초밖에 안 걸렸는데 처음에 build하게 되면은 4분에서 5분, 길게는 30분까지 걸리기도 하고요. 얘가 메모리가 작아서 저는 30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build한 내용을 sourcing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없이 build가 됐다면은 이거를 입력했을 때 아무런 것도 뜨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MIU, IMU 드라이버를 실행하게 되면은 토픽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아, 네, 이게 build를 했는데 에러가 발생해가지고 에러 발생하는 부분 수정을 해가지고 여기 다시 컴퓨터에서 라즈베리 파이로 보내서 build를 한 다음에 드라이버를 실행한 부분까지 왔습니다. 네, 이렇게 드라이버가 실행하게 되면은 ROS2 topic list를 입력을 했을 때 여기서 뜨지 않는데 이유는 저번에 저희가 도메인 설정을 할 때 라즈베리 파이를 도메인 2로 설정을 했고 라즈베리 1을 아 그러니까 컴퓨터를 도메인 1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이 컴퓨터의 도메인을 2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export ROS domain id를 2로 변경을 하고 다시 토픽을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IMU out이라는 토픽이 추가가 됐고요. 그 IMU out은 이 모듈의 값을 읽는 토픽입니다. 그래서 ROS2 topic echo IMU out, 값을 읽는다라는 내용을 값을 구독하게 되면은 토픽을 이렇게 세웠을 때 Z가 10에 가까운 값이 되고 XY는 0에 가까운 값이 됩니다. 그리고 그럼 만약에 이 모듈을 거꾸로 뒤집으면은 Z가 마이너스 10에 가까운 값이 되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거꾸로 갔을 때 네, Z가 마이너스 10이 되고 X랑 Y는 0에 가까운 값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오른쪽이랑 왼쪽으로 갔을 때는 Y축이 바뀌는 것으로 보아 현재 이 축이 Y축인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축이 Z축이고 반대로 이쪽은 X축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 없이 모듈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니까 바로 RVIZ를 실행을 하는데 IMU plugin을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확인을 하셔야 될 게 지금 현재 라즈베리에서 드라이버를 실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그러니까 GPU가 달린 컴퓨터에서 이 IMU plugin을 설치를 했습니다. 바로 RVIZ2를 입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다면 그래서 fixed frame을 base footprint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필요 없는 거는 삭제. 다음에 추가해서 by topic을 선택하시고 생성됐던 토픽을 추가하겠습니다. 뭐 상태는 OK라고 뜨고 이제 가속도 화살표 표시 활성화를 체크를 해주시면 네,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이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앞으로 움직였을 때 제 기준에서 왼쪽이니까 이렇게 센서를 돌려서 네, 조금 축소를 해서 세팅을 했는데 이제 왼쪽으로 눕혔을 때 같이 눕는 것이 보이고요. 앞으로, 옆으로, 그다음에 밑으로, 네, 밑에까지 뭐 잘 동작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한 바퀴 회전, 대각선도 잘 동작을 하고요. 네, 이렇게 RViz2의 MPU6050을 출력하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